우리가 이 마군, 마군 하는데 이 마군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 자기 마음이 일으키는 거예요. 마음. 화두에 몰입을 해야 되는데 화두에 몰입이 잘 돼가지고 마음이 이제 정화되기 시작하면은 그 깨끗한 마음에서 이제 깨끗한 마구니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경계가 나타나는 거예요, 보면은. 좋은 경계가 나타나는데 거기에 집착하고 그게 마구니가 돼. 좋은 경계가 나타나는데 거기에 집착하지 않고 그냥 지나가면은 공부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경계일 뿐 영향을 안 끼치니까 마구니가 아니잖아요. 집착을 하면서 그 마음에 끌려가면서 자기 공부를 놓칠 때 그 경계가 마구니 경계가 되는 거예요, 보면. 근데 그게 좋은 경계에서 생기는 거야, 좋은 경계 보면. 그 좋은 경계에서 생기기 때문에 그 마구니는 좋은 마구니야. 그래서 천마라고 하는 거예요, 천마. 하늘 천자를 써가지고. 그리고 꼭 좋은 경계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그 의식이 이제 통제가 돼가지고 오로지 하는 곳에 집중을 하게 되면 망념이 사라지면서 마음이 맑아지는데, 마음이 맑아지면서 저 깊숙이 감춰져 있던 그 트라우마 같은 거, 나쁜 경계가 나타날 수도 있어요, 보면. 네? 근데 그 경계가 나타나면 거기에 또 끄달려 하면 또 마음의 경계에 당하는 거야. 근데 공부하는 분상에서 그런 경계가 나타난다 할지라도 그런 경계에 연연해 하지 않고 내 할 일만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수요일 날 공부시간 잡아놨잖아요, 보면. 네? 그럼 잡아놓고 이제 생활하다 보게 되면은 이 시간에 여기 와서 공부하려고 원래 마음을 먹어놨는데 그냥 생활하다 보게 되면은 이런저런 일들이 많이 생겨요, 안 생겨요? 좋은 일도 생기고 나쁜 일도 생기는 거야, 보면. 하지만 난 이 시간을 공부하기로 결정한 시간, 난 공부하고야 말 거야. 이런 마음이 딱 돼 있어가지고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그런저런 경계에 끄달려도 그냥 지켜보겠어요? 그걸 쫓아가겠어요? 지켜보는 거예요, 보면. 그러면 본인이 마음먹었던 공부를 차근차근 더해갈 수 있고 내가 맞출 수가 있단 말이에요, 보면. 근데 이런저런 경계에 쫓아가다 보면 공부가 안 되는 것이거든요, 보면. 그래서 이 공부할 때 마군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공부의 경계를 흐트려 흐트리려고 달려드는 그런 경계들은 다 마음 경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공부해 나가는 데 있어서 화두 참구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 화두 참구하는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설사 그 경계에서 부처님이나 조사스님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그 경계에 끄달려가지 않고 염라대왕이 나타나고 저승사자가 나타나고 데려가려고 한다 할지라도 거기에 눈 하나 깜빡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안 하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참선 잘하는 사람들은 염라대왕이 어떻게 해보려고 그러고 어떻게 안 되니까 염라대왕이 존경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화두 참선 잘하는 사람들은 죽을 때 염라대왕도 그 앞에 와가지고 공손하게 가만히 있는다 그런 이야기를 어그로에서는 항상 이야기 많이 합니다. 보면. 그리고 뭐 염라대왕이 그렇게 공경할 정도 되면 뭐 참선하는 건 따놓은 당상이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이 참선하는 사람들은 사마도의 경계, 지옥의 경계가 나타난다 해도 눈 하나 깜짝 안 한다는 거예요, 보면은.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이런 마구니 경계는 다 꿈 같은 일이래. 다 꿈 같은 거예요, 보면. 뭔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순간순간 어떤 인연에 의해서 내 마음속에 툭툭 떠오르는 것들이 이제 가만히 지켜보면 사라지는 것. 우리가 꿈속에 모든 것이 있는 것 같은데 착 하면은 하나라도 나 가질 수 있어요, 없어요? 착 사라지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20장 마군경계는 꿈 같은 일, 그렇게 이야기해요. 신통이나 좋은 경계로 일어나는 것은 천마이고 마음이 이끌어가는 나쁜 경계로 일어나는 것은 음마이며 좋은 경계와 나쁜 경계로 번갈아 일어나는 것은 번뇌마이다. 천마, 음마, 번뇌마 이렇게 나눴어요. 그러나 바른 법 가운데는 본뒤 이와 같은 일들이 없다. 화두 참구하는 사람들한테는 정법이 뭐라 그랬어요? 화두 참구하는 사람들한테는 정법이 뭐라 그랬어요? 정법이. 우리가 정법 이야기 많이 하죠? 우리 그 옛날에 그 백련암 신도들 보면은 우리는 정법만 믿는다 그래요, 보면은. 그 정법이 뭐냐 그러면 절하는 거야. 아비라 하는 거야. 능엄주하는 거야, 보면은. 이게 정법이라 그러니까 그거 안 하는 사람들은 전부 사법이에요, 정법이에요?
아비라기도 절을 안 하는 사람들은 사법이에요, 정법이에요? 사법이다 이런 생각이 깔려있는 거야. 그런 생각은 안 하지만 그렇게 이제 무시하는 마음이 깔려있는 거야, 보면은. 깔려있는 거야, 보면은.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분들이 기도할 때 들어가면 이제 우리는 그런 생각을 산산이 깨주시게. <laughs> 정법이라고 하는 건요, 자기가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정법이에요. 자기가 하는 일에 보면. 자기가 하는 일을 벗어나서 딴짓하면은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는 이게 사법이 되는 거예요, 보면은. 그러니까 화두 참고하는 사람들은 정법이 화두 참고하는 거예요, 보면은. 응? 정념이 뭐냐? 늘 화두를 챙겨야 돼. 이런 마음을 놓치지 않는 게 정념이에요, 정념은. 근데 정념, 정법을 부처님만 생각해야 돼, 화두만 참고해야 돼, 이렇게 딱 그것만 규정을 해가지고 이것만이 정법이야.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지. 그 속 내용을 들여다보면 정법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가는 가장 올바른 길이 정법이에요. 가장 올바른 길이 정법이에요, 보면은. 그럼 화두 참고하는 데서 오로지 화두 참고하는 게 내 법문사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 천마, 번뇌마, 음마 같은 게 툭툭툭 일어나는 것, 응? 거기에 대해서 일체 신경 끄세요. 그런 이야기야. 일체 신경 끄세요. 왜? 정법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사법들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정법은 반드시 사법을 이기게 돼 있어요. 끄달려 가는 수가 지는 거예요, 보면. 주해, 대저 모든 경계에 무심한 것이 부처님의 도요. 이게 부처님 마음이라는 거예요, 부처님 마음. 모든 경계에 무심함. 이 절집에서 무심이라고 하는 말 쓸 때, 특히 공부하고 이 무심이라고 하는 말 쓸 때, 그 무심 앞에 붙여야 하는 말이 있어요. 무생사심. 생사하는 마음이 없는 건 이게 부처님 마음이야. 또 무생멸심. 생멸심이 없는 것, 생멸하는 마음이 없는 게 부처님 마음이에요. 무시비심. 시비하는 마음이 없는 것이 무심이에요. 이게 부처님 무심이야. 우리가 무심도인, 무심도인 할 때 도인자 붙는 것은 생사가 없고 생멸이 없고 시비 분별하는 마음이 없는 것, 이게 이런 걸 이제 도인이에요, 보면은. 그래서 모든 경계에 무심한 것이 모든 경계에 끄달려가서 시비 분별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 없는 것, 이것이 부처님 도요. 아르마리로 분별하는 것은, 중생의 아르마리로 분별하는 것은 마의 경계이다. 그러나 마군의 경계는 꿈 같은 일이니 수고롭게 더 따질 필요가 있겠느냐. 어? 마군의 경계.
마구니 경계는 중생의 아르말이라 그랬죠? 중생의 헛개비예요, 아니에요? 헛개비잖아요, 보면. 헛개비 같은 애가 하면 헛개비 아니에요. 헛개비랑 틀려요, 보면. 중생의 아르말이 시비분별하는 거, 생사심, 시비심, 생멸심, 이것은 헛개 같은 것들이기에 거기에 끄달릴 필요가 조금도 없다. 이렇게 보면. 그러니까 마궁경계는 꿈 같은 일. 이제 이해가요? 마궁경계는 꿈 같다. 기심시 천마요, 좋은 마음을 일으킨 것은 천마이고, 불기심 아무 어떤 마음도 일으키지 않는 건 음마이며, 헛기 불기에 마음을 일으켰다 일으키지 않다, 일으켰다 일으키지 않다, 마음이 왔다 갔다 왔다 하는 것은 번뇌마이다. 아니라 그렇지만 정법 중에 나의 화두를 참고하는 그 정법 가운데에서는 본무여사야, 오로지 화두만 참고할 뿐 무여사야. 이와 같이 마음을 일으켰다 일으키지 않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마음이 없는 것이다. 응? 대저 만기시 불도야. 대저 만기, 이때 만기 이 기는 중생의 마음에 맞춰서 틀을 잡아놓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대저 만기시 불도요. 그래서 이 만기라고 하는 말을 모든 경계에 무심한 것 이렇게 표현했네요. 기라고 하는 그 어떤 틀이야, 경계야. 그 틀이야 경계 시비하는 그 마음을 막 잊었단 말이에요, 보면. 그 무심이라고 하는 말 같아요, 보면. 그래서 모든 경계에 무심한 것이 불도의 부처님의 도요. 그 경계에 분별하는 마음, 시비 분별하는 마음이 마구니 경계이다. 연이나 마경 공사의 마구니 경계는 꿈 같은 일들이니 하루 변틸일이요. 어찌 꿈 같은 그걸 가지고 이리저리 따져서 너그럽게 내 마음을 쓸 이유가 있겠느냐? 그런 마음 쓸 필요 없다. 그냥 놔버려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심할 때 그 무심의 뜻을 잘 알아야 돼요. 시비 분별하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마음을 일으켰다 사그라뜨리고 일으켰다 사그라뜨리고 그런 마음이 없대요. 이 무심이라고 하는 건 그냥 일체경계 일체생각이 딱 끊어져가지고 탁 비워놓는 마음이 보면, 그러면 그 무심이라고 하는 게 멍청한 마음이야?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보면. 시비하지 않고 분별하지 않지만은 그 마음은 밝은 거울과 같아서, 어? 알려고 하는 어떤 작용도 안 내지만은 그 마음의 빛이 나와가지고 모든 경계를 그대로 비춰서 알 수 있는 힘이 있어, 힘이 있어요, 보면.
그래서 무분별자, 분별이 없이 탁 아는 지 암이 있단 말이야. 암 자체가. 그래서 부처님은 누가 이리저리 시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부처님 마음 자체에서 빛이 나와가지고 그냥 저절로 척 아는 거예요, 보면은. 척 안 되고 보면은. 대신에 그런 마음을 막 대원경지라고 하기도 하고, <laughs> 무분별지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름을 상황에 따라서 붙이기도 하죠. 마군경계는 꿈 같은 일 그랬어요, 보면.